진흥원에서 신율미 이제 보급 안 해준다고 하는 거 아이가?
모르지.
신율미 욕지도밖에 안 심어서 진짜 이제 생산 안 합니다 하면 나는 웃잖아.
<laughs> 그래 해야지.
앞으로
너거는 그거 고매 이거로 갖다가 종자로 없애지 말고 딱.
아니 근데 무병종자가 안 나오잖아. 그러면 한 5년밖에 못 심겠는데 앞으로 신율미 보급 안 합니다 하면 나는 그 뒤로 5년밖에 고구마 농사 못 짓는다.
응.
그래 나오면 나 이제 뭐 심어야 되나. 아, 왜 저렇게 말이 길어지노? 불안하게.
<laughs> 네가 가서 물어봐.
<laughs> 진짜 가서 물어볼까?
아,
<laughs>
신율 고매를 앞으로 더 보급을 해줄란가? 계속 보급을 해줄란가 물어봐.
앞으로 내가
안녕하세요.
이거 신율미 좀 딴 데서 보급받는 데 있어요?
네. 없어요. 여기밖에 없어요.
그래요?
그래서, 네. 그래서 안 하려고 그랬거든요.
네. 그래서 저도 그럴까봐 물어봐요. <laughs> 혹시 안 하는가 싶어가지고.
네. 그래서, 여기, 뭐, 그러니까 이 욕지도 신율미가,
근데 금방 좀 상태는 된 거잖아요.
예,
사람들이 먹어보고 저도 저 유튜브 찍고 있잖아요.
예, 예,
제가 올리는데 전화 오는 사람들은 한 20개. 저는 종자를 아예 이름에 거론해놓고 이제 욕지도 고구마 사 먹으려면
예. 아니, 일부러 이렇게 갱기로 하시는 거예요?
물어봤는데 욕지도에만 이거 보급하냐고 물어보니까 그렇다고 하대요. 그래서 저분들 입장에서는 요 품종을 욕지도에만 보급하려고 생산하는 게 너무 힘들다고 하대요.
응.
저도 안 그래도 그럴 것 같아서 물어봤다고. 혹시 안 나오냐면서 앞으로. <laughs> 그러니까 내려올 때도 계속 고민하고 있었대요. 못하겠다고 말을 했는데 또 일이 고구마 나오는 거 보니까는 그렇게 말 못할 것 같고, 특화된 고구마라니까 또 안 할 수도 없고, 그러면 앞으로
응. 맞다. 보급을 해줘.
몇 년 안에 없어질 수도 있겠네요 물어보니까는 모르겠대. 난 농사 때려칠 거야 그러면. 우려하던 일이 생기고 있다 지금. <laughs> 진짜 신율미 이제 안 나오게 생겼네.
네?
근데 욕지에서 신율미만 심으면은 확실하게 보급을 할 건데, 그럼 신율미로 된 거를 또 새로 만들어 주든가.
그런 게.
그럼 그거 심을 낀데.